예, 안녕하세요. Jeehyoung입니다. 오늘은 그 생존 분석에서 기본이 되는 Survival Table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urvival table은 이제 통계를 하는 그 중간 과정에서 생성되는 건데 아주 중요한 개념이 달리고 여기서부터 모든 이제 기법이라든지 뭐 이런 Kaplan-Meier curve라든지 이제 그려지기 때문에 뭐 중요하긴 한데 이제 통계학 전공하시는 사람들이나 뭐 알만한 거고 일반 사람들은 별로 관심이 없을 수도 있죠. 어쨌든 <clears throat> 자료는 그 R에 있는 survival이라는 그 패키지에 들어있는 그 또 라이브러리에 그 있는 colony라는 자료가 기본으로 들어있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요 명령을 쓰면 이제 CSV로 다운받아지고 또 fit을 한 다음에 summary fit을 하게 되면 이 Survival table이 그려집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건 부산물로 알게 되는 건데 이 colon 자료가 보니까 한 사람이 두 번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1번이 두 개가 있고 나머지 자료는 똑같고 time하고 이 time만 다른, 이거 똑같은 거 봐서는 이제 나이도 갖고 있는 거 봐서는 한 사람에 두 개의 자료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런 보통 우리 보통 말하는 서바이벌 분석을 한다든지 뭐 log rank 같은 거 하면 안 되는데 예제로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약간 나중에 또 이야기하기로 하고 일단은 이거 하나하나를 한 사람이라고 간주를 할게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걸 해야죠. 이제 이거를 pivot table을 걸어야 되죠. 그리고 week 요거는 여기다가 걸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treatment 요거를 필터를 걸고요. 여기는 이제 time을 걸어야죠. time을 걸고 여기는 뭘 거냐? 저기 이게 이벤트가 status거든요. 그래서 status를 이벤트로 겁니다. 있나 status 이벤트로 걸고 자동으로 합계가 돼 있어요. status는 0과 1로 돼 있고 1이 이벤트가 있고 0인 게 이제 센서 데이터거든요. 그런데 이제 합계를 하면 당연히 그 시점에서의 이벤트만 모아지겠죠. 근데 이제 개수를 넣으려면 한 번 더 status를 넣어서 센서 데이터까지 다 같이 보려고 하면 이게 개수를 넣으면 0도 다 포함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모든 자료 다 포함되겠죠. 이렇게 하게 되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여기 필터에다 걸었는데 우리가 여기를 LEV 자료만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여기를 LEV만 한번 선택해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전체를 선택할게요. 선택해서 이제 새로운 테이블에서 한번 작업을 해봅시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time이 되고요. 요거는 이제 합계, 요거는 이벤트가 돼요. 요거는 이벤트 플러스 센서드가 되거든요. 어쨌든 개수니까. 그러면 그 센서드는 어떻게 될까요?
censored 개수는 당연히 이제 여기서 요걸 빼야 되겠죠. 는 여기서 빼기 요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number at risk가 있겠죠. Number at risk가 뭐냐면 요걸 제일 밑에 가보면 합계가 총 620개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당연히 이 타임에는 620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 빼기 요거는 요거 빼기 요 위에 거 이벤트나 센서된 거 합친 거 요거가 되거든요. 그게 이제 이 타임 24 타임까지의 시작대 넘버인 거예요. 0에서 19 타임까지는 620이었잖아요. 근데 그 한 명이 이벤트가 발생했어요. 그러니까 19부터 24까지, 19 지나자마자 20 타임 때부터 24까지는 그 시작될 때 number at risk는 620에 619겠죠. 요거죠. 요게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걸 한번 비교해 볼게요. 그래서 이걸 비교해 보시면 number at risk가 620, 619, 617, 616, 615, 14 이 같죠. 그래서 78, 80 뭐 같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센서된 자이트만 한번 색깔을 좀 넣어 볼게요. 색깔을 좀 넣으면 조금 보기가 편하니까. 그래서 저 앞에 가보면.